안녕하세요. 장예원의차트NO.5 장예원입니다. 코인도 주식도 부동산도 그 무엇 하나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요즘, 이럴 때일수록 돈이 몰리는 곳이 있죠. 바로 안전자산입니다. 안전자산은 시장의 하락 시에도 가치가 덜 떨어지는 자산을 말하는데요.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뚜렷해지면서 이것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금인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금은 배신하지 않는다. 금테크하는 방법 탑5입니다. 녹화를 하는 현재 기준으로는 순금 한 돈을 32만 원에 살 수 있는데요. 최근 금 시세는 코로나 발생 이전인 2019년 말에 비해서는 2년 사이 35%나 올랐습니다. 가격이 오른다는 건 그만큼 찾는 사람들이 많아서이기도 한데요. 세계금협회 자료에 따르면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이 외화준비 자산으로 미국 달러 대신 금을 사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폴란드의 경우에는 2019년 금을 100톤 정도 사들였고, 헝가리는 금 보유량을 원래 있던 거에 비해서 3배, 90톤까지 늘렸다고 합니다. 태국과 인도, 브라질도 2021년에만 수십 톤의 금을 샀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금, 금으로 돈 벌 수 있는 금테크하는 방법은 무엇일지 5위부터 함께 보시죠. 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표적인 것, 바로 Gold Bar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Gold Bar로 하는 재테크는 간단합니다. 금값이 떨어졌을 때 Gold Bar를 구입해서 금값이 올랐을 때는 판매하는 방법이죠. 실제로 현물을 가지고 있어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Gold Bar, 사실 말로만 들어봤지 어디 가서 어떻게 사는지 모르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Gold Bar는 의외로 은행이나 귀금속 상가, 홈쇼핑 등에서 생각보다 손쉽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Gold Bar를 구입하실 때 꼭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일단 당연히 중량과 순도가 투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고요. 중량 100g Gold Bar를 예로 들면 정밀 전자저울로 측정했을 때 정확히 100g인지가 중요합니다. 0.1g만 미달되더라도 최근 시세로 약 7,200원 비싸게 산 셈이 되기 때문이죠. 순도 미달의 저질금, 가짜금 등으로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만큼 확실히 순도 보증이 되는 제품을 구매해야 하고요. 더불어 투자자가 장기 보유한 뒤에 팔아야 할 때도 제값을 받고 판매할 수 있는 건실한 브랜드 제품인지 따져봐야 합니다. 또 하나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Gold Bar를 구입할 때 부가가치세 10%를 내야 되고 구입처에서도 판매 수수료를 5%를 뗍니다. 게다가 실물 제작에 드는 공인비 등이 비용으로 들 수 있기 때문에 Gold Bar는 구입 후 금값이 최소 16% 이상 올라야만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꼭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랜 시간 안전자산으로 자산의 5에서 10% 정도를 투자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Gold Bar 구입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자, 그럼 금은 배신하지 않는다. 금테크하는 방법 탑5, 4위 보시죠.
은행권의 골드뱅킹, 일명 금통장은 그램 단위로 큰 돈을 들이지 않고 금에 투자하는 방법으로 금통장을 개설한 후 금액을 정해 돈을 예치하고 거래를 신청하면 해당 금액만큼 국제 금시세와 환율에 맞춰 금 중량을 계좌에 적립해주는 금융상품인데요. 일반 금융 소비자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금 투자 수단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실물거래보다 매입과 매도 방식이 간편하고 0.01g 단위로 소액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도난 및 분실에 대한 위험이 없고 은행 내에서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손꼽혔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4위를 차지한 이유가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에 영향을 주는 금거래 금액 기준가는 국제 금시세와 원달러 환율에 감안해 은행이 고시하는 1g당 원화 기준 금 가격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투자자는 환율과 금 시세를 동시에 고려해야 됩니다. 또한 은행에서 판매하는 상품이지만 일반 예적금 통장처럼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고요. 매매 차익에 대한 배당 소득으로 15.4%의 세금을 내야 됩니다. 사고 팔 때마다 1% 내외 수수료를 내야 하기도 하고요. 한마디로 접근성은 좋지만 저렴한 투자 수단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꼽힐 만한 장점이 있으니 장단점을 잘 비교해 보시고 투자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3위 보시죠. 금펀드는 사실 정확히 말하자면 금시세가 아니라 금광이나 채굴 기업 혹은 귀금속 관련 기업의 주식을 투자하는 펀드를 말합니다. 때문에 금값이 올랐다고 해서 반드시 수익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금시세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금 투자 방법에 포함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금펀드의 장점은 소액 투자가 가능하고 안전자산의 선호가 급증하는 시기에 수익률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수익률 자체가 어쨌든 다른 금 투자에 비해 높은 편이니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보시는 분은 금펀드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하지만 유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다른 원자재들에 비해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즉 위험 회피 수단으로 각광을 받고 있지만 미국의 달러 강세 여부 등에 따라서 단기 급등락을 반복해왔거든요. 올해도 달러화가 강세를 나타내면서 금이 상대적으로 소외를 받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금 시세 하락은 향후 저가 매수세 유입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전망 중이고요. 오히려 하락 시 매수 전략은 유효하다는 데 입을 모으고 있으니 다시 금에 대한 관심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금은 배신하지 않는다. 금테크하는 방법 top5 2위 같이 볼까요? 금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ETF, 상장지수펀드 투자도 가능한데요. 금 ETF는 증권계좌를 통해 개설하여 주식과 같이 금과 관련된 ETF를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금 ETF의 연초 이후 평균 수익률은 10.97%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같은 기간 국내 주식형 펀드와 해외 주식형 펀드의 수익률이 각각 9.44%, 13.05% 하락한 것과 비교하면 눈부신 수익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들은 지난 7월 4일부터 11일까지 킨덱스 KRX 금현물을 1억 8,074만 원어치 사들였다고 하고요. 연초 이후 개인들의 순매수 규모는 148억 원에 달한다고 하니까 금 ETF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ETF 구매도 가능하고요. 주식처럼 언제든지 매매할 수 있고 금통장에 비해서 수수료가 저렴하죠. 특히 이 ETF는 금 펀드 대비 수수료가 훨씬 낮습니다. 이런 장점들이 있지만 당연히 유의해야 할 것은 세금입니다. 국내 상장 상품이라면 매매 차익에 대해 15.4% 배당 소득세를 내야 되고요. 해외 상장 ETF 경우에는 연간 250만 원까지는 비과세로 공제가 가능하지만 초과분에 대해서는 22%의 양도소득세가 부과되니 이 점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금은 배신하지 않는다. 금테크하는 방법 top5. 1위는 무엇일까요? 2014년 3월 설립된 KRX 금시장은 한국거래소가 투명한 금시장 육성을 위해 금융위원회 승인을 받아 만든 국내 유일의 국가공인 금현물시장입니다. 한국조폐공사가 인증하고 한국예탁결제원이 금을 직접 보유하는데요. 거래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일반 주식처럼 증권사에서 금 계좌를 개설한 후 홈 트레이딩 시스템 등 증권사 거래 시스템 등을 통해 금을 거래할 수 있고요. 또한 계좌를 개설한 증권사에서 금 실물을 인출해 매매 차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KRX 금시장의 올해 상반기 일평균 거래량과 거래대금은 각 약 112kg, 약 83억 3천만 원에 이르며 지난 3월 10일에는 하루에만 약 492.4kg, 약 379억 원이 거래되어 상반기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KRX 금시장 거래를 위해 증권사에 일반 상품 계좌를 개설한 개인 투자자의 51.8%가 30대 이하라고 하는데요. MZ들이 투자에 몰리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 금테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열기가 왜 이렇게 뜨거운 걸까요? KRX 금시장 거래의 가장 큰 장점은 매매 차익에 대해 비과세가 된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다른 어떤 투자 수단에서도 볼 수 없는 혜택이죠. 또 증권사 HTX와 같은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0.2% 내외 저렴한 수수료로 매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는 은행 골드뱅킹의 1%, 은행 금신탁 0.8% 등 다른 투자 수단에 대비해서 가장 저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처럼 편리하게 거래를 할 수 있고 한국조폐공사가 인증하는 순도 99.99% 고품질 금만 거래하기 때문에 품질을 보장받을 수 있고요. 쉽고 안전하고 세금 혜택까지 좋으니 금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KRX 금시장에 주목해보는 거 어떨까요? 자, 그럼 금은 배신하지 않는다. 금테크하는 방법 top5 최종 차트 같이 보시죠.
다른 자산에 비해 가치 유지가 용이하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인플레이션의 위험 회피 수단으로 끊임없이 주목받고 있는 금. 직간접적인 투자 방식까지 다양하니까 이번 기회에 나에게 맞는 투자 방식이 무엇인지 미리 확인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트 넘버 5 장예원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